충청북도는 올해 상반기 행정안전부에서 주관한 시책수요 특별교부세 공모사업에 아홉 건이 선정됐습니다. 이시종 지사가 민선 칠 기 취임 일 년을 맞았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청주 오창 과학산업단지를 강소연구개발특구로 지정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씨비아이티비 충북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충청북도는 올해 상반기 행정안전부에서 주관한 시책수요 특별교부세 공모사업에 아홉 건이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이십사억 사천만 원을 확보했습니다. 충청북도는 열한 개 시군과 협력한 결과 작년 상반기보다 네 건, 육억 이천만 원 증액된 특별교부세를 확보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선정된 사업은 주민생활 혁신 사례 확산 지원 사업, 지역경제 융복합 상권 개발 사업, 공간 통합시설 공유형 협업 모델 확산 사업 등 아홉 개입니다. 이시종 지사가 민선 칠 기 취임 일 주년을 맞았습니다. 충청북도는 함께하는 도민, 일 등 경제 충북을 실현하기 위해 달려온 결과 도정 전반에 걸쳐 큰 성과를 거뒀다는 평가입니다. 이 지사는 지난 일 년 동안 강호축 국가계획 반영, 도정사상 최대 투자 유치 달성, 대한민국 바이오 헬스산업 전진기지 부상, 에어로케이 유치 등 굵직한 성과를 거뒀습니다. 이 지사는 민선 칠 기 일 년을 맞아 최대 성과로 예비 타당성 조사 대거 면제를 통한 강호축의 국가계획 반영을 꼽았습니다. 지난 일월 강원, 충청, 호남을 연결하는 강호축이 제사 차 국가균형발전 오 개년 계획에 반영됐습니다. 강호축의 핵심인 충북선 철도 고속화 사업은 정부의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 대상으로 확정됐습니다.
경부축이 중후장대한 산업들, 어, 중공업 위주의 중후장대한 산업들로 경부축이 발전이 되어왔다면은 강호축은 이제 새로운 그 시대를 맞이해서 어, 신성장 산업, 어, 그 사 차 산업혁명 이런 그 신성장 산업 위주의 경박 단소형의 그 산업들을 우리가 거기다가 육성하고 집중화시켜서 어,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 먹거리를 강호축에서 새롭게 한번 찾아보자. 그것이.
이시종 지사를 비롯해 전 공무원이 전력 투구해 도정사상 최대 투자 유치와 정부 예산을 확보했습니다. 충청북도는 이천십팔 년 칠월부터 현재까지 십이조 천백십칠억 원에 달하는 투자 유치 실적을 올렸습니다.
올해는 도정사상 최대의 정부 예산인 오조 사천오백삼십구억 원을 확보했으며 이는 십오 년 만에 삼 점 칠 배, 십 년 만에 두 배가 증액된 것입니다. 충북이 바이오헬스 전진 기지로 부상하고 신성장 동력 산업을 선점한 것도 큰 보람으로 꼽힙니다. 문 대통령은 오송을 방문해 바이오헬스 산업 국가 비전을 선포하고 충북 오송이 주축이 될 거라고 밝혔습니다. 이 지사는 이천삼십 충북 바이오헬스 제이 도약 육성 전략을 발표하면서 대한민국의 세계 바이오 시장 점유율 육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충북이 앞장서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신성장 동력인 수소차 분야도 선점했습니다. 충청북도는 에너지 전담부서를 신설하고 수소에너지 클러스터 조성에 본격 나섰습니다. 그 결과 이동식 수소충전소 개발 및 실증시설 구축 사업, 충북 수소융복합 실증단지 구축 사업 등 올해 오월 정부 공모사업에 잇따라 선정되면서 그 성과가 나타났습니다. 자율주행차 지역 테스트베드 유치, 청주 강소연구개발 특구 지정 등도 백 년 미래 신성장 동력산업 육성을 위한 기반이 될 전망입니다.
이 바이오 헬스 산업, 또 수소 관련된 산업, 그리고 우리, 어, 시스템 반도체 산업, 그리고 저 이 차 전지 이런 산업, 이런 그, 어, 신산업들의 그 기반을, 도약 기반을 우리가 지난 일 년 동안 꾸준히 준비를 시작을 해서, 어, 그것이 어떤 그 이제, 어, 성숙 단계를 향해서 열심히 준비해왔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어 오랜 숙원이었던 청주국제공항의 거점 항공사인 에어로케이 유치에 성공했습니다. 국제항공운송사업 면허를 발급받은 에어로케이가 출범하면 청주국제공항이 도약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든 것도 큰 성과 중 하나입니다. 이 지사는 내년 정부 예산은 육조 원 시대를 열고 민선 칠 기 투자 유치 사십조 원을 향해 지속해 나가겠다며 남은 삼 년도 백육십삼만 도민과 함께하는 힘으로 일 등 경제 충북을 이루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청주 오창 과학산업단지를 강소연구개발특구로 지정했습니다. 청주 강소연구개발특구에서 스마트 아이티 부품, 시스템 분야를 집중 육성할 계획입니다. 신국진 기자입니다.
정부가 대덕특구와 연구 시너지를 기대하며 충북 청주를 혁신성장에 견인할 강소 연구개발특구로 지정했습니다. 청주 강소특구는 충북대학교 오창 캠퍼스를 중심으로 기업과 연구지원기관이 모여있는 오창과학산업단지 일부가 배후 공간으로 조성됩니다. 청주 강소특구는 지역 혁신성장을 위해 사 차 산업혁명 등 미래산업 수요와 충북대의 알앤디 역량을 집중 육성합니다. 특히 충북 산업구조와 성장 가능성을 고려해 스마트 아이티 부품과 시스템을 육성 분야로 선정했습니다.
아이티 관련 기업과 기관이 모여있는 배후 공간에서는 기술 고도화와 사업화가 활발하게 이뤄질 전망입니다. 충청북도는 청주 강소특구가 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지역 혁신성장 거점으로 육성합니다. 이를 위해 혁신 창업과 기업 성장, 재투자로 이어지는 선순환 생태계 조성을 추진합니다. 사업화 연계기술 개발, 자금 지원을 통해 기술 발굴 등 체계적인 특구 육성 사업을 추진합니다. 한편 강소특구에 입주한 기업들은 다양한 혜택이 주어집니다. 법인세의 경우 삼 년간 백 퍼센트 면제되고 재산세의 경우 칠 년간 백 퍼센트 면제됩니다. 연구개발과 기술 사업화 촉진을 위해 연간 칠십이억 원이 지원되고 각종 개발 부담금 감면 혜택이 주어집니다. 충청북도는 청주 강소특구 지정으로 이천이십사 년까지 특구 내 연구소 기업 육십여 개 설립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사백여 명의 일자리 창출과 이천오백여 명의 취업 유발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씨비아이티비 신국진입니다.
충청북도는 문화체육관광부가 추진한 생활체육 시설 지원 추가 공모에 모두 여덟 곳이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공모에서 충북은 모두 백오십일억 원을 확보해 전국에서 가장 많고 뒤이어 경기도가 백사십일억 원, 충청남도가 백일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선정된 사업은 진천군 광해읍면 산업단지 복합체육관, 영동과 괴산의 장애인형 국민체육센터 각각 한 곳, 제천과 진천 근린형 국민체육센터 각각 한 곳 등입니다. 이번 추가 공모 선정으로 국민체육진흥기금 사업 스물아홉 곳, 국비 사백십사억 원 확보로 지난해 열 곳, 국비 백사십칠억 원 대비 이백팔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충북 테크노파크는 이천십구 충북 스타기업 열여섯 곳을 선정해 본격적인 글로벌 강소기업 육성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올해는 성창, 쓰리에이, 신화아이티, 산전정밀, 디에이치, 대연하이텍, 대한아이엠 등 열여섯 곳이 선정됐습니다. 이들 기업에는 프로젝트 매니저를 배정해 성장 계획 수립, 기업 혁신, 수출 전략 등 삼천육백만 원 상당의 프로그램을 지원합니다. 충북 테크노파크는 스타기업이 충북 사 퍼센트 경제 실현의 선도기업으로 성장하도록 지원할 방침입니다. 십일 대 충북도의회가 개원 일 년을 맞았습니다. 지난 일 년간 입법활동 강화를 통한 정책의회, 변화와 개혁을 통한 혁신의회, 지역 현안의 선제적 해결을 통한 능동의회를 키워드로 삼아 활발한 활동을 펼쳤습니다. 도의회는 지역 현안 해결을 위한 특별위원회를 선제적으로 구성하고 충청북도와 함께 해결 방안을 강구하는 등 능동적인 의정 활동을 펼쳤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도의회는 지난 일 년간 백팔 일의 회기를 운영해 이백이십일 건의 안건을 처리했으며 이는 지난 십 대 전반기 대비 세 배 이상 증가한 수치입니다. 장선배 의장은 앞으로도 도민의 염원을 담은 통합의 공간이자 대의기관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충청북도와 충주시는 현대엘리베이터 주식회사와 이천오백억 원 규모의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현대엘리베이터는 충주 제오 일반산업단지 십오만 제곱미터 부지에 이천이십팔 년까지 이천오백억 원을 투자해 경기도 이천에서 본사와 공장을 이전할 계획입니다. 협약을 통해 충청북도와 충주시는 사업이 원활하게 추진될 수 있도록 행정적으로 지원할 예정입니다. 현대엘리베이터는 투자 이행을 위해 노력하고 지역자재 구매와 지역민 우선 채용 등 지역경기 활성화를 위해 힘쓰기로 했습니다. 충북교통방송국 설립의 새 밑그림이 그려졌습니다. 정식 개국은 방송국 신청사 건립이 완료되는 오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로 잡았습니다. 충청북도는 올해 방송 중계소 허가를 신청하는 등 내년 하반기 임시 개국을 목표로 준비해 나갈 계획입니다. 우선 오는 구월까지 주파수 등 방송 중계소 허가를 받고 이어 내년 삼월까지 청사 임대와 설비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준비가 잘 마무리되면 내년 시월 임시 개국할 예정이며 임시 개국과 동시에 정식 개국을 위한 절차도 밟을 계획입니다. 본격적인 무더위를 앞두고 폭염에 취약한 독거노인을 위한 보호체계가 강화됩니다. 우선 독거노인 보호대책을 수립해 팔월까지 특별 점검에 나섭니다. 폭염특보가 발령되면 노인 돌봄 서비스 생활관리사가 독거노인의 안전을 확인하고 심혈관계 질환이 있는 독거노인은 지역보건소와 연계해 방문 서비스를 제공하는 등 집중 관리할 계획입니다. 주거 환경이 열악한 독거노인은 폭염 시 도내 이천사백오십팔 곳의 무더위 쉼터를 이용할 수 있으며 이를 위해 쉼터 현황과 위치 등을 안내하고 경로당 냉방비를 지원합니다. 충청북도가 감염성 질환과 식중독을 예방하기 위해 이천십구 년 하절기 어린이집 급식 위생 및 안전점검을 실시합니다. 점검 대상은 도내 어린이집 백칠십 개소로 시군 공무원이 점검에 나서고 점검 대상에 속하지 않을 경우 점검표에 의해 자율적 점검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특히 올해는 미세먼지 대응 매뉴얼 준수 현황과 통학차량 어린이 하차 확인 장치 설치 등에 대한 점검도 포함됩니다.
충청북도 농업기술원은 본격적인 장마가 시작됨에 따라 농작물과 시설물에 피해가 없도록 철저히 관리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논두렁은 물꼬를 낮게 조정해 물빠짐이 잘 되도록 해야 하며 밭작물과 채소류는 배수로를 깊게 설치해 습해를 예방해야 합니다. 축사는 주변 배수로 정비와 축산의 전기시설을 점검하고 사료를 비에 맞지 않도록 안전한 장소로 이동시켜 보관해야 합니다. 농업기술원 관계자는 항상 기상정보에 귀를 기울여 배수구 정비 등 사전에 철저히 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씨비아이티비 충북뉴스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